안녕하세요. 이월 마지막 주에 인사드리는 주간 ETF 진입니다. 시장에 정말 뉴스도 많고 이슈도 많고 연초부터 정신이 없는데요. 그 안에서 한 주간 핵심 이슈만 모아 모아 주간 이티에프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주간 ETF 시작합니다. KODEX 소식부터 전해드릴게요. 먼저 KODEX 장기종합채권 액티브 KAP 순자산총액이 천억 원을 돌파했다는 뉴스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상품은 대표적인 KODEX 채권형 액티브 이티에프고요. 한국 장기물 채권 시장을 대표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역시 국내 액티브 ETF 맛집인 삼성자산운용답게 의미 있는 성과들이 숫자로 확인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유 인버스 이티에프가 이백억 원 규모의 재도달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비록 글로벌 시장의 변동성은 심해지고 있지만 투자 자산은 다양해지고 있고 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티에프를 활용해 포트폴리오를 다양하게 구성할 수 있는 여지가 많아지는 것 같네요. 이번 주 시장의 주요 이벤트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전쟁 공포가 큰 변동성을 만들고 있는 가운데 미국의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주목해야 할 요소로 꼽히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미 연준의 긴축 통화 정책 속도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번 주에 발표될 주요 경제 지표들을 보면 이십오일에 개인 소비 지출이 발표됩니다. 연준이 중요하게 보는 지표 중에 하나인데요. 시장의 전망대로라면 개인 소비 지출은 십사 개월 연속 상승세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전년 대비 기준으로 육 점 영 퍼센트 올라 천구백팔십이 년 이후 가장 큰 폭의 상승세를 나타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에서는 이십사일 금통위가 예정되어 있죠. 현재 기준금리는 일 점 이오 퍼센트로 이 금통위에서 지난해 십일월과 올해 일월에 연이어 이십오 비피씩 금리가 인상이 됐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금리 인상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는 가운데 기준금리 인상과 동결 가능성에 대한 의견이 맞서고 있습니다. 미국은 금리 인상을 예고했고 대선에 이주열 한은 총재의 임기 내 마지막 회의 등등 변수가 또 상당히 많은데요. 금리 인상이냐 동결이냐 한은의 고민이 깊어진 상황에서 어떤 결정이 내려질지 지켜봐야겠네요. 다음은 KODEX 상품 소개입니다. 이번 주는 KODEX 골드 선물과 KODEX 은 선물로 준비해봤습니다. 두 상품의 공통점과 차이점 등등에 대해 모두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공통점으로는 금과 은 모두 귀금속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용도를 봤을 때 금은 보석 혹은 골드바로 주로 활용이 되고 중앙은행이 금을 매입하기도 하죠. 반면에 은은 같은 보석이지만 주로 산업재 혹은 식기로 많이 쓰입니다. 이 금은 투자 목적의 수요가 대부분이라면 은은 산업용 수요가 가장 크다고 볼 수 있죠.
최근에 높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헤지 수단으로 금이 주목받고 있는 것은 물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지정학적 리스크로 금에 대한 수요가 강해지면서 시장에서 대안이 되고 있는데요. 이 KODEX 골드선물 이티에프는 선물 거래에 대한 번거로움을 덜고 소액으로 주식처럼 매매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은은 산업용 수요가 크다고 말씀드렸죠. 이 각국의 친환경 정책으로 은이 쓰이는 곳은 점점 많아지고 있는 데다 은 가격 자체가 금에 비해서는 낮은 가격이지만 귀금속이라는 공통점으로 유사한 가격 방향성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최근에 상품 시장에서 가격 상승이 돋보이는 골드와 은에 투자하고 싶으시다면 어렵게 실물 투자하지 마시고 KODEX ETF 상품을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지난주 시장 흐름과 분위기 어땠는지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상황이 수시로 변하면서 시장에 상당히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쏟아지는 뉴스에 글로벌 금융시장이 흔들리고 있고 외교와 병력 배치를 두고 긴장 고조와 완화가 수시로 바뀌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게 장기전으로 가느냐인데 일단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이 미국과 러시아의 정상회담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몇 주째 시장 변동성의 요인이 되고 있는 지정학적 리스크가 속전속결로 해결되는 게 시장 관점에서는 급선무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와 같은 지정학적 불안이 계속되면서 농산물을 비롯해 금속, 금 등이 상품 시장에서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한 주간 KODEX 수익률 어땠는지도 알아보겠습니다. 일 위는 KODEX 은선물입니다. 앞서 상품 속에서 알아봤던 이티에프죠. 인플레이션과 지정학적 리스크로 최근 가격 상승이 두드러지고 있는 데다 시장이 높은 변동성을 보이자 금보다 더 강하게 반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KODEX 은선물은 미국 상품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은선물 가격에 연동이 되는 이티에프고요. 지난 한 주간 수익률은 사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다음 수익률 이 위는 KODEX 필수 소비재입니다. 이름 그대로 드러나듯이 생활 유지를 위해 항상 소비되는 필수품 산업과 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국내 음식료품, 화학산업을 대표하는 케이알엑스 필수 소비재 지수를 추적하는 상품인데요. 음료와 식품주는 위기에 특히나 강한 시장에서 대표적인 경기 방어주로 꼽힙니다. 최근에 가격 인상 모멘텀까지 있죠. 이 하이트진로가 참이슬과 진로 출고가를 칠 점 팔 퍼센트 인상하기로 했고, 이 소주를 포함해 국민 모두가 즐겨 찾는 식음료 가격이 줄지어 오르는 분위기입니다. 이에 힘입어 지난주 수익률이 삼 점 구 퍼센트, 십이 주 누적 수익률은 일 점 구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KODEX 은선물에 이어 KODEX 골드선물이 수익률 삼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최근에 고공행진을 거듭하고 있는 금 가격이 당분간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라는 전망과 목소리들이 많은데요. 미 연준의 긴축 기조와 채권금리 상승에도 금 가격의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건 이 지정학적 리스크와 통화정책 불확실성 등으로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낮아진 게 주요 요인인 것 같습니다. 지난 한 주간 수익률은 삼 점 팔 퍼센트, 십이 주 누적 수익률은 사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KODEX 운송도 순위권 안에 들었는데요. 지금 해운시장의 물류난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되면서 해운사들의 수혜가 점쳐지고 있습니다. 일 분기까지 상해 컨테이너 해운 운임지수는 전년 동기 대비 팔십일 퍼센트가량 증가한 수준이고 올해 일 분기에도 해운주들의 증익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로 인해 대표적인 물류 관련주로 구성되어 있는 KODEX 운송의 수익률이 견조했는데요. 지난주 이 점 팔 퍼센트 수익률에 이어 십이 주 누적 수익률은 무려 십일 점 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반면 최근에 유럽 탄소 배출권 선물 가격이 조정을 받으면서 KODEX 유럽 탄소 배출권 선물 아이씨이의 수익률이 잠시 주춤하는 모습이었고요. 미국 증시도 잦은 변동성으로 조정을 받으면서 KODEX 미국 나스닥 백 레버리지와 미국의 대표적인 기술주 및 성장주들로 구성되어 있는 KODEX 미국 메타버스 나스닥 액티브의 수익률도 쉬어가는 흐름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수익률 탑쓰리를 기록했던 KODEX 골드 선물과 반대 성향을 가진 KODEX 골드 선물 인버스의 수익률이 마이너스 삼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어서 주요 자산시장의 수익률 체크해 보겠습니다. 한국 주식, 신흥국 주식, 선진국 증시가 플러스권에서 마이너스권으로 수익률이 줄어드는 흐름이었고요. 수익률이 독보적으로 두드러졌던 건 역시 금이었습니다. 지난주 일 점 구 퍼센트 수익률에서 삼 점 일 퍼센트까지 수익률이 껑충 뛰었습니다. 그리고 중국 증시는 정부 정책 지원 기대감 속에 수익률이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일 점 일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이번에는 국내 ETF 시장 동향 알아보겠습니다. 외국인 투자 비중이 높은 엠에스시아이 코리아 이티에프에서 약 삼천억 원의 순유출이 확인됐고요. 시장 불안과 불확실성 속에 인버스 투엑스형으로는 자금이 유입됐습니다. 거래량 역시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나스닥 레버리지 이티에프로는 저가 매수 수요가 살아나면서 해외 주식형 이티에프는 순유입폭이 확대되는 흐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간 인기 ETF 보시죠. 국채선물 인버스 쪽으로 자금의 유입이 강했는데요. 이 대표적으로 KODEX 국채선물 십 년 인버스 상품이 있습니다. 금리 상승 시기에도 채권 역방향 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누릴 수 있고요. 이 적은 거래 단위로 채권의 액티브한 운용이 또 가능합니다. 한 주당 오만 원 내외의 적은 거래 단위로 금리 변동에 따른 채권의 자본이득을 취할 수 있는 상품이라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 외에도 KODEX 삼성그룹과 배당 관련된 ETF 쪽으로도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시장이 늘 힘들 때 우리가 되뇌이는 말이 있죠. 이 또한 지나가리라. 비록 시장이 변수로 우왕좌왕하고 있지만 그 안에서 헤지가 되는 ETF 상품들은 견조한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시장을 포기하기보다는 이렇게 대안이 될 수 있는 이티에프들로 여러분들 시장을 이겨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그럼 주간 ETF 진이는 여기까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안녕!